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볼트입니다. 뭐야, 야. 뭐야. 예? 난 볼트다. 우리 방. 우리 집이 아니라 우리 방. 뭐야. 우리 화장실. <laughs>
아주 힘들고 그리고 오빠는 그리고
헷. 잠시만. 뭐야. 그리고
이게 분 두 개가 맞춰.
이쪽에,
세상에 닌자의
이쪽에 섹스님이 철었다는 거.
누가 봐도
어떻게 봐도 닌자지.
불.
누가 봐도 닌자네.
누가 봐도 그냥 동네 평범한 회사원인데.
아, 뭔 개소리지?
회사원.
뭔 개소리지?
회사원.
아니 무슨 뭐
아니 무슨
예.
회사원이 복장 무슨 마스크 들고 있는데 무슨 마스크를 아니
마술을 왜? 난 안 들고 있는데.
회사원.
니 낯을 들고 있고 거기다 이상 개다망치한 마스크나 끼고 앉아있고
난 아닌데. 마스크 아닌데 이건 목도리인데. 심지어 목도리.
눈도 딱 이상하고
사람 눈은 원래 이렇다니까.
그리고 닌자 복장처럼 옷도 다 오도오도
이거는 누가 봐도 정장인데요.
정장이야?
정장인데요.
진짜?
누가 봐도 정장인데.
하지 마라. 아, 진짜.
아니, 누가 봐도 정장인데.
아, 지옥을 벗어났습니다. 저쪽에 있는 못생긴, 이준환이 날 괴롭히고 있었어. 못생기고 못생긴 이준환. 나쁜 놈. 나쁜 놈. 네. 라이더를 왜 갑자기 하느냐? 그냥요? 꿀팁. 다행이다. 햄버거. 햄버거 가자. 햄버거 차량이다. 거짓말. 도너츠 반대인가?
점수만 준다면 진짜 좋은 거. 타이밍을 다 알고 있죠. 70. 오! 도너츠! 도너츠! 도너츠 나왔다. 도너츠. 최대한 뒤로 가. 옷? 우와! <laughs> 도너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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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너츠도 먹고 싶고 도너츠는 너무 어렵고. 이대로 마치. 여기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계속 1점씩 받아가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이제 안 된다. 아, 보석 털렸어. 아씨. 예. 오, 타이밍 개꿀. 오. 휴. 자. 오케이. 오. 휴. 아, 네모. 이때죠. 두 바퀴. 이렇게. 젓가락. 한 바퀴만. 상황 안 좋아. 가자, 가자. 다 밀어줘. 제발. 난 들어가면 안 돼. 음식물 쓰레기가. 아니! 거든! 그, 차, 하, 어? 이대로 마치겠습니다.